자, let's go 낙원 쟁탈전 들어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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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립만 만나라. 아, 중립을 만날 리가 없겠지. 아, 왠지 다 세 보이는데. 이게 뭐야? 아스트라, 불멸, 강력반. 이거 누가 봐도 그냥 대충 봐도 세 보이는데 개 털리겠네. 아, 씨. 꼴등을 하던 2등을 하던 둘 중 하나를 해야 돼요. 꼴등 아니면 2등, 3등 하면 진짜 다음 주 똥줄 제대로 타는 거예요. 자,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불멸 센가 보네. 불멸이 센데요? 아스트라보다 불멸이 센 것 같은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거 뭐야? 왜 C가 다 먹어? 아니구나. B가 먹기 시작하는구나. 곱살이 먹기나요? B에서 저것도 먹었네. 화력. 아우, 털린다. 우리 또 털린다. 잠깐만 비켜봐요. 지나가게. 우리 2등 아니면 꼴등 해야 돼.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누구야? 센 사람 있어. 신화다 신화다. 와, 피 다는 거 봐. 이씨. 피 다는 거 봐. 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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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우, 피 나는 거 봐. 잠깐만, 피 좀 채우고. 힐. 아우, 피 차지도 않네. 힐. 아, 요러면 안 되는데. 오, 2등인가요? 우리 2등 하나요? 우리 2등 가나요? <laughs> 2등 가나요? 아스트라 길드 만세! 아스트라 길드 만세! 아스트라 길드 만세! <laughs> 아스트라 길드 만세! 만세! 빨리 조기 종료하세요, 빨리 님들. 님들 그래요, 빨리 조기 종료하세요. 아스트라 길드. 안돼, 공격받으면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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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스트라 만세! 사랑합니다 아스트라. 나이스 아스트라. 자, 빨리 조기 종료해요. 빨리 아스트라. 아스트라 빨리 조기 종료해줘요. 아스트라. 아스트라 믿습니다. 아스트라 조기 종료 빨리 해주세요. 빨리 조기 종료해줘요. 왜 점수 안 올라가 아스트라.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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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시 깎으러 가. 어우, 개 아프다. 개 아프다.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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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딴 데 점수 깎으러 가야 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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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2등 하고 싶다. 2등 하고 싶다. 절실하게 하고 싶다. 2등을 하고 싶다. 아스트라, 아, 님들, 아스트라님들, 우리 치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우리 2등 시켜줘. 우리 안 돼. 우리 2등 시켜줘. 아, <laughs> 2등 시켜줘. 안 돼. 아, C 점수 올라간다. 안 돼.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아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직 안 돼. 아직 안 끝내. 끝나면 안 돼. <laughs> 잠깐, 잠깐, 잠깐만 끝나. 아, 치지 마요. 우리 치지 마요. 우리 치지 마요. 내가 아스트라 만세를 그렇게 외쳤는데. 자, 외쳤잖아. 아, 안 돼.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안 돼. 아, 제발 우리 2등 시켜주세요. 제발. 앙, 김호띵. 앙, 김호띵. 아, 2등 가나요? <laughs> 2등 가나요? 2등 가나요? 타, 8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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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타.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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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오케이, 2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야! 와, 불태웠다, 불태웠다, 불태웠다. <laughs> 야, 씨! 야! 불태웠다. 불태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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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씨. 야, 진짜. 와, 지렸다. 마지막 지렸다. 진짜. 와, 진짜 미친이잖아. <laughs> 우리 못하는 줄 알았네. 야, 2등 다음 주. 자, 그럼 다음 주 하나 더 있잖아요. 다음 주에는 지더라도 꼴등을 하더라도 우리는 마스터로 마무리입니다. 야. <laughs> 자, 혹시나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낙원쟁탈전 오늘 어떻게 된 거냐면은, 자, 이 시즌이 있어요. 두 달에 한 번씩 시즌이 끝나거든요. 요거를 이제 길드 4개가 모여가지고 진행을 하는 건데, 1등을 하게 되면 3점이 올라가고, 2등을 하면 1점이 올라가고, 3등을 하게 되면은 그 자리고, 4등을 하게 되면은 1점이 깎입니다. 근데 우리가 마스터 21점이었고 다음 주까지가 시즌 마지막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한 번 진다? 4등 된다? 그러면 이제 다이아몬드로 내려가겠죠? 다이아몬드로 내려갔는데 만약에 거기에서 라인들을 만나가지고 개털려가지고 3등이나 4등을 한다? 그럼 이번 시즌 두 달짜리 시즌은 다이아몬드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근데 2등을 했죠? 그럼 이게 22점이 됐잖아요? 그럼 다음 주에 2등, 1등을 하던 2등을 하던 3등을 하던 4등을 하던 어쨌든 무조건 마스터로 이번 시즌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시즌 보상이 만약에 다이아몬드로 마무리를 했을 때 영웅 프라임 노드 6개랑 자기장 지역이 4tier 만드는 재료죠. 요거 1개, 4tier 영웅 장비 상자 1개, 정면 승부 1개가 들어옵니다. 근데 마스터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영웅 프라임 노드 9개랑 자기장 지역이 2개, 4tier 2개, 2배가 되는 거예요. 정면 승부 2개. 엄청 큰 거라니까 이게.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플래티넘까지는 보상 받아봤자 이거 뭐 얼마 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부터가 진국이지. 여기부터가 진국. 지금 현재 자기장 지역이 거래소에서 한 6만 다이아 정도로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엄청 괜찮은 거예요.
자기 장적이 얼마지? 지금 자기 장적이 월드거래소 45,000. 이 45,000 다이아, 오, 요것도 큰 겁니다. 엄청 큰 거예요. 두 개니까 9만 다이아잖아요. 거의 100만원 돈 버는 거지. 어차피 경매로 가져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 시즌 보상 다이아로 마무리를 하느냐 마스터로 마무리를 하느냐 이게 엄청 크기 때문에 이번 시즌 마스터로 마무리했다라는 거 너무나도 만족하고 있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네요. 22점. 22점. <laughs> 다음 주 그냥 낙원쟁탈전 마지막 지금 7일 남았다고 뜨죠? 이 7일 남은 거 다음 주에 지더라도 무조건 마스터입니다. 전쟁 기록 볼까요? 이건 뭐 그냥 예? 아스트라 길드 만만세! 아스트라 길드 만만세! 아, 아스트라 길드 좋다. 지금 이제 한 주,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잠깐만. 이게 이번 시즌 거예요? 근데 왜 11번이야? 그럼 다이아 분배 엄청 쌓이겠네요. 자, 보세요. 만약에 4tier랑 해가지고 그냥 가볍게 한 2만 다이아씩 팔린다고 쳐도 8만 다이아입니다. 8만 다이아. 요거를 분배를 하는데 요 분배는 항상 그렇듯이 저번에 시즌 끝날 때마다 나오는 분배금은 사다리를 안 탑니다. 저는 다 같이 한 시즌 동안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 분배금은 전원 균등하게 분배를 할 예정입니다. 뭐 사다리 타기, 몰아주기 그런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균등 분배. 그렇게 되면은 잠깐만, 이게 금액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만약에 대충 한 8만 다이아 나누기 지금 33명이잖아요. 그럼 1인당 2400 다이아네? 별로 안 하네? <laughs> 별로 안 하네?